자, 체인지.
어, 좀 해, 니까.
어, 자리 저기 앉으지. 회장님 저기 앉은 거야, 이제.
앉아야지 이제.
회장님 저기 앉는 거야.
자, 다른 사람이랑 체인지 해야지.
어, 이제 거기, 저기, 자, 자리.
어머니 일어나야지. 일어나고 아- 어머니 앉고 어머니가 다른 데 가야지.
일어나서 가야지. 어머니 앉아서 기다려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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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야지.
다른 데. 다른 데 가야지. 여기 어머니한테 가.
예. 여기, 여기 어머니한테 여기.
어, 어.
이제 자리를 가 바뀌는 거야.
자, 자, 일어나셔, 일어나셔.
터치, 터치 하이파이브. 자, 어머니가 딴 데. 어, 여기 앉는 거야, 여기 앉는 거야.
어머니, 아니, 어머니 앉아. 자, 이쪽으로.
아, 비켜주고.
이쪽으로.
자, 자기가 자리 바꾸고 싶은 데 가서 앉은 거야.
어머니 기다려.
여기 앉아.
응.
어, 터치하면 자리 내줘야 돼.
응. 자, 자, 어머니 있나?
네, 하고 다른 사람.
어머니 있나? 그래.
아니, 터치 안 한 사람한테.
응. 여기로 와, 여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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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로. 옆으로.
아이고 회장님 잘한다.
어, 잘한다. 자, 자리, 어, 그 자리 내주세요.
이쪽으로 가자.
터치하면 자리 내줘야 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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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잘했다.
터치하면 자리 내줘야 돼. 저기, 저기, 저기 선생님 앉아보세요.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잘했어.
어, 재밌다, 이거. 이거 어머니, 게임 하나 얻었어.
어머니 아이디어 이거.
어, 어.
박수. 어머니 아이디어야.
게임, 게임 개발자, 게임 개발자. 어, 잘하시죠?
와 이거 선생님 우리도 써먹어야
내가
아, 아, 그거 써야죠.
되겠다.
내가 90 넘었어.
어. 어.
90이 넘으셨어?
음.
역시.
에이.
근데 되게 진짜 미인이시다.
근데 어려 보이는데?
96, 94요.
얼굴이. 어.
96, 94, 94, 여섯,
진짜요? 진짜?
94?
여섯, 96.
어. 그럼 제일 큰 언니?
언니?
제일 큰 언니?
근데 이렇게 고우셔?
94살이에요, 내가.
넷,
예.
그러니까 진짜 고우시다.
94.
94, 94.
어. 그럼 여기서 제일 막내가 누구예요?
근데 이렇게 고우셔.
어, 며칠 전에
그러니까
제일 막내, 막내 손 드세요, 막내.
가만히 있었는데 오늘은
막내 손들어, 막내.
막내 누구예요?
누구요?
막내.
어?
막내.
어머니래.
나는 보지 90 넘어.
언니가 어머니가 막내래.
막내요.
응. 몇 살인데? 어머니는?
75.
아, 진짜 막내구나.
75이 어렵구나.
그치. 우리 회장님은 몇, 몇이세요?
이뻐.
그만 나이는.
오, 고마워. 물어볼까봐. 네. 오케이. 자, 오케이. 자, 자, 이제 게임 합시다. 어, 자, 그러면 우리 이따가 또 이거 풍선 갖고 또 게임 할 거예요. 이제 집어넣고요. 여기 자기 자리 의자 밑에.